자, 그렇게 좋으면 평양 가서 살지, 그런 주제를 가지고 오늘 어, 어, 촬영을 했고 이렇게 어, 일 인 시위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나우코리아와 함께 나라를 지켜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우리는 자유롭게 태어났고 자유롭게 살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는 개돼지가 아니고요. 우리는 영혼을 가진 사람입니다. 자, 이러한 철학은 이 칼 막스의 공산주의 유물사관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인간 존중의 고결한 사고입니다. 자, 우리가 태어날 때 인간으로 자유롭게 태어났듯이 우리가 죽을 때도 인간으로서 죽어야 되는 거예요. 어떠한 독재자나 어떠한 파쇼나 어떠한 제국주의자나 이것들을 위해서 우리의 고귀한 인명을 다치거나 우리의 자유를 뺏기거나 하면 안 됩니다. 자, 자유롭게 태어나서 자유로울 권리가 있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렇게 함께 나라를 지켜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을 종료하기 전에 자, 미국 국가를 한번 부르고 종료하겠습니다. Oh, say can you see by the dawn's early light what so proudly we hailed at the twilight's last gleaming, whose broad stripes and bright stars through the perilous fight o'er the rampart we watched was so gallantly streaming, and the rocket's red glare, the bombs bursting in air, gave proof through the night that our flag was still there. Oh, say does that star-spangled banner yet wave o'er the land of the free and the home of the brave. 자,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함께 나라를 지켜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는 자유롭게 태어났고 자유롭게 살다가 자유롭게 죽겠습니다.
에이멘. 대단히 감사합니다. Adiós, amigo.